윤상현입니다. 의원자를 빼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의원 다 빼시라고 하니까 뛰겠습니다. 민당이 내란 수괴 윤석열 대통령 밑에 내란 공범 1호로 지목한 윤상현입니다, 여러분. 민당과 좌파단체들이 저에게 많은 별을 달아줬습니다. 저를 제명하라, 징계해라, 윤리 제소하고 검찰에 고발하고 전부 9개의 별을 달았습니다. 저는 이런 별을 달으면 달을수록 자유애국운동의 투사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여러분.